This is Bob Ferguson. I was a part of the French 75.
안녕하세요, 미저씨입니다. 오늘 영화 보러 왔습니다. 오늘 볼 영화는요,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가 나오는 One Battle After Another, One Battle After Another인가요? 예, 그거 보러 왔습니다. 자, 안으로 들어가 보세요. 아, 아직도 귀멸의 칼날을 하고 있네요. 들어가 볼게요. 오늘 사실 아이맥스로 볼 계획은 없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예매한 시간이 취소돼 버린 겁니다. 알고 보니 저 혼자만 예매를 해서 극장 측에서 그냥 상영을 없애버린 것 같아요. 결국 어쩔 수 없이 부득이하게 아이맥스로 예매하게 되었습니다. 자, 다 봤습니다. 먼저 미국 전문가 리뷰를 보기 전에 오늘 소개할 영화는요, 2025년 액션 스릴러 One Battle After Another, One Battle After Another입니다. 이 작품은 무려 폴 토마스 앤더슨이 각본, 연출, 제작까지 직접 맡았고요. 토마스 핀천의 소설 바인랜드에서 영감을 받았다고 합니다. 이 영화 감독은 자세히는 모르지만 두세 개 정도 보았습니다. 부기 나이트, 리코리스 피자, 매그놀리아 정도를 보았는데 섬세한 연출에 영화 광으로 유명하죠. 출연진도 화려합니다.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 숀 펜, 베니시오 델 토로, 레지나 홀, 티아나 테일러, 체이스 인피니티까지 완전히 몰입감 장난 아닙니다. 주인공 밥은 예전 혁명가였지만 지금은 완전히 망가져서 약에 취해 세상과 단절된 채 자급자족하며 딸 윌라랑 off-grid로 살아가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러면서 펼쳐지는 쫓고 쫓기는 스릴러 영화입니다. 자, 그럼 미국 전문가 리뷰를 보겠습니다. 로튼 토마토는 전문가 평점은 무려 97%, 일반 관람객 평점은 88%입니다. 와, IMDb는 8.5%입니다. 모두 괜찮은 점수이죠. 그리고 마지막 레터박스는 무려 4.5입니다. 와, 점수가 너무 괜찮은데요?
I don't think anyone can guess Where is the next move going to come, or where is it going to go? I don't think, right, or who <laughs> they can trust in the film.
Or who they can trust in the
So it's a lot of fun. It's a
One Battle After Another. This is a quick little reaction video for you. I have no idea how we're going to talk about this. <laughs>
<laughs>
What can we say? I'm kind of stunned.
Yeah, there's a lot of movie in this movie.
It keeps changing.
Yeah.
It's sprawling.
Because I like it a lot.
Spoilers, you guys, this will be a spoiler-free review. One Battle After Another. Man, I loved One Battle After Another. And
자, 그럼 이 영화 재미있었냐고요? 네, 재미는 있었습니다. 하지만 막 엄청나다 할 정도는 아니었어요. 특히 영화 초반에 정치적인 이슈를 다루다 보니까 호불호가 좀 갈릴 수가 있습니다. 요즘 미국에서 아이스가 현대공장을 습격해서 한국인 근로자들을 사실상 추방하는 사건도 있었잖아요. 그래서 더 민감하게 느끼실 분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정치적인 부분 빼고 영화 자체로만 봤을 때는 충분히 볼만한 작품입니다. 러닝타임이 2시간 50분으로 길긴 한데 생각보다 체감상 3시간이 길게 느껴지진 않았습니다. 연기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요. 출연진 전부 훌륭합니다. 특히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의 딸 역으로 맡은 체이스 인피니티, 연기가 정말 일품이었습니다. 앞으로 헐리우드에서 크게 성장할 배우라는 확실히 들었습니다. 액션씬도 인상적입니다. 특히 추격씬 같은 장면들은 예전 명작 프렌치 커넥션을 떠올리게 했습니다. 극장에서 보면 확실히 좋고요. 저는 아이맥스로 봤지만 굳이 아이맥스가 아니어도 일반 상영관에서 충분히 즐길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영화 공부하시는 분들한테는 특히 더 추천하고 싶습니다. 배울 게 정말 많은 작품이에요. 그러면 다음 작품으로 뵙겠습니다. 모두 행복하세요.